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구약 삼백구십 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다 찾으신 줄로 알고 제가 한 절, 우리 성도님들 한 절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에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들릴라가 삼손이 진심을 다 알려주므로 사람을 보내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을 불러 이르되 삼손이 내게 진심을 알려주었으니 이제 한 번만 올라오라 하니 블레셋 방백들이 손에 은을 가지고 그 여인에게로 올라오니라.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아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과 이웃들 앞에 부끄럽지 않게 삶의 터전에 최선을 다하며 살다가 주님의 전에 모인 백성들 하나님 말씀을 듣기 위해 이 자리 가운데 섰습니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보살펴 주시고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에 영과 육이 살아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옆에 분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회복하십니다. 아멘. 네, 거의 반기에 한 번씩 이곳에 서서 우리 성도님들을 뵙는데요. 매주 인사를 드려도 이곳에 서서 또 인사를 드리면 새로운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 성도님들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온전히 전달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한동안, 한동안 굉장히 인기를 끌었던 관찰 프로그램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와 개는 훌륭하다입니다. 우리 오은영 박사와 강형욱 씨가 나와서 솔루션을 진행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입니다. 그런데 이 매주 방송이 방영되면 인터넷에 사람들이 뜨겁게 글을 올립니다. 오늘은 어, 이 기사들을 하나같이 보면 이런 내용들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문제가 되는 아이들과 또 개들이 폭력적이고 저 문제들은 분명히 주변 사람들에게 문제를 끼칠 것이다. 이런 류의 기사들이 온통 인터넷에 도배되고는 합니다.
그러나 그 프로그램들을 한 번이라도 보신 분들은 알고 있을 것입니다. 오늘 그 폭력적인 문제의 행동들이 오늘 결코 아이들이나 강아지들에게 있지 않다는 사실을요. 폭력적인 행동을 보이는 아이들의 원인은 그런 행동을 만드는 부모들의 교육 습관에 있고, 폭력적인 행동을 보이는 개들의 원인은 그런 행동을 만드는 주인들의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단 한 편만 보더라도 누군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오늘 그런 근본적인 문제보다는 드러나는 문제와 결과에만 이목이 집중됩니다. 그 결과에 대해서만 바라보고 그 드러나는 자극적인 결과들만 보면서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는 합니다. 성도님들, 과연 비단 방송의 문제일까요? 방송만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저는 이런 현상들이 우리의 사회의 전반에 또 우리 삶의 전반에 걸쳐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보다는 늘 그 문제를 통하여 일어나는 현상과 결과에만 집중하고 우리의 이목을 빼앗기고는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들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이 문제들을 잘 살펴보면 누구든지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근본 원인을 해결하지 못해서 늘 나타나는 문제의 결과들만 집중해서 해결하지 못하는 그런 문, 어, 그런 경우들이 더러 있음을 발견하고 또 경험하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의 신앙도 늘 이러한 문제를 겪는다고 생각합니다. 기도 생활이 무너지고 예배 생활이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지는 현실들을 직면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이 문제들의 결과만 보지 왜 이러한 신앙의 문제들이, 삶의 문제들이 어떤 원인 때문에 일어났는지에 대해서는 잘 관심을 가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오늘 본문 삼손의 이야기도 똑같이 드러납니다. 교회를 다니든 다니지 않든 많은 사람들이 이 삼손 이야기를 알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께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성도님들, 제가 앞에 다 답 드렸어요. 자, 삼손이 힘을 잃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머리카락이 잘려서요. 틀렸습니다. 우리 자꾸만 문제의 결과에만 집중하니까 오늘 이 똑같은 삼손 이야기를 두고도 우리는 늘 그 삼손의 근본적인 원인, 원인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고 드러나는 결과에만 집중하기 때문입니다.
삼손이 힘을 잃어버린 이유는 오늘 그의 아름답고 길었던 머리카락이 잘려버렸기 때문이 아니라 오늘 그의 조금 더 근본적이고 조금 더 깊숙한 신앙의 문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질문을 던지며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삼손은 이스라엘의 마노아라는 사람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사사 압돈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계속해서 사사기에서 등장하는 문제 행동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짓고 오늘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을 불러서 그들을 심판하시고 그들이 부르짖을 때 사사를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는 반복적인 패턴이 오늘 사사기에서 등장합니다. 마찬가지로 이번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블레셋 민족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블레셋의 괴롭힘 가운데 괴로워하고 있던 중에 오늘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오늘 아이를 갖지 못해 고민이 깊었던 마노아의 집안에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잉태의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천사는 너희를 통해 한 아이가 태어날 것인데 블레셋 족속의 손으로부터 이스라엘을 자유롭게 할 아이인 삼손의 탄생을 예고했습니다. 그리고 날 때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으로서 이 삼손을 키울 것을 명령했습니다. 성도님들, 나실인이 무엇입니까? 히브리어로 나지르, 구별하다, 헌신하다, 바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어, 나, 어, 나시, 나지르라는 단어로부터 파생된 언어입니다. 자신을 하나님을 위해 구별된 존재로 이해하고 이것을 일정한 생활, 생활 방식으로 드러내는 사람을 일컬어 나실인이라고 성경에서는 부르고 있습니다. 삼손도 그렇게 나실인으로 삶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나실인에게는 이 거룩한 삶을 지키기 위해서 몇 가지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포도로 만든 독한 술을 마시면 안 되었습니다. 또 머리에 칼을 대어서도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잘라서도 안 되고 또 시체에 손을 대어서도 안 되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언뜻 생각하기에 아, 미용실 조금만 참으면 나도 나실인으로 살아보겠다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웃지 못하시는 분들은 조금 한번 신앙을 돌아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여튼 이런 구별된 삶의 행동들을 통하여 구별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갔던 사람들이 나실인이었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러한 나실인이 이런 정결법을 지켜야 되는 것에 대해서 독한 술을 마시지 말라고 하는 것은 술에 취해서 부지중에 살해당할, 살해당할 것을 걱정해서 이런 법을 만들었고, 또 머리에 칼을 대지 말라는 것은 누군가 칼로 이 나실인들을 암살할 것을 걱정하여서, 또 시체에 손을 대지 말라고 하는 정결법은 오늘 병에 감염될 것을 걱정하여서 이런 정결법을 만들었다고 이야기하곤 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학자들의 주장을 차치하더라도 나실인은 하나님 앞에서 구별되어 거룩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오늘 이렇게 나실인이 날 때부터 이러한 정결한 삶의 양식들을 지켜가며 거룩하게 살아가야 되지만, 오늘 나실인으로 부름받은 삼손의 삶은 그 뿌리부터 하나씩 삶의 전반에 걸쳐 하나씩 무너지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어느 한순간에 삼손이 머리카락이 잘려서 그 힘을 잃어버리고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이 아니라 오늘 그의 삶의 시작부터 삶의 전반에 걸쳐서 그의 삶이 나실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삶이 무너져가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먼저 우리가 볼 것은 삼손이 자신의 본분을 잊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마노아 가정에 삼손을 허락하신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오늘 블레셋 민족으로부터 오늘 억압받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라는 사명으로 오늘 그 잉태하지 못하는 마노아 가정에 축복을 내리셔서 삼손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나 삼손은 오늘 자신의 민족을 구원하라는 하나님의 명령과는 정반대로 블레셋 여인에게 자신의 마음을 빼앗기고 그 블레셋 여인과 결혼하려고 합니다. 십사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삼손이 딤나에 내려갔다가 블레셋 여인을 보고 한눈에 반해버리고 부모님에게 졸라서 그 여인과 결혼해달라고 조르는 모습이 오늘 우리 십사 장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삼손을 허락받았던 부모도 자신이 어떤 사명을 가지고 태어났는지 알고 있는 삼손마저도 그 인생을 시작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시작하는 삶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모습을 보면 사사기 십사 장 팔 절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새번역 성경입니다. 그의 부모는 주님께서 블레셋 사람을 치실 계기를 삼으려고 이 일을 하시는 줄을 알지 못하였다. 그때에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지배하고 있었다. 성경의 기자도 오늘 삼손의 부모조차도, 오늘 그 놀라운 축복을 받은 삼손의 부모조차도 삼손이 왜 그 잉태의 복으로 태어났는지 그 본분을 잊어버렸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이를 갖지 못하던 마노아 가정에 삼손을 허락하신 것은 특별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부르심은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유롭게 하는 것이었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삼손을 나실인이라는 조건이 주어졌지만 그의 부모도 본인이었던 삼손도 그 본분을 잊어버린 채 블레셋 여인을 아내로 삼게 되었던 것입니다. 삼손이 하나님의 뜻을 떠난 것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 어디를 봐도 삼손이 독한 포도주에 손을 대었다는 말씀은 사사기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나실인으로서 다른 정결법 하나를 지키지 않았습니다. 바로 시체에 손을 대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이 나실인에 대한 정결법이 사람만 해당하는 것인지, 사람의 시체에만 해당하는 것인지, 아니면 동물의 사체에도 해당하는 것인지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레위기를 보면 오늘 동물의 시체, 사체에 손을 댄 자도 부정하다는 표현이 있다는 것을 보면 오늘 나실인 역시도 동물의 사체에 손을 대어서는 안 됐다는 것을 우리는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나실인 정결법이 있었는데 한날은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던 중 자신에게 사자가 덤비는 일이 발생하고 그 사자를 엄청난 괴력으로 찢어 죽이는 일이 발생합니다. 여기까지는 괜찮았습니다. 오늘 똑같은 길을 삼손이 며칠 후에 지나가다가 보는데 이 사자에게, 이 사자의 시체에서 벌꿀들이 꿀을 만들어 놓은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이 삼손이 자신이 나실인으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다면, 하나님께 구별된 거룩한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것을 모른 채 그냥 지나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삼손은 오늘 그 사자에 있던 꿀을 먹습니다. 그것도 모자라서 그 꿀을 가져다가 자신의 부모에게 전달합니다. 오늘 아마 그 스스로도 이것이 부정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에게서, 부모에게도 이 꿀이 어디서 나왔는지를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삼손의 삶이 점점 무너져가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의 사명을 잊어버렸고, 두 번째는 시체에 손을 대지 말라는 그 율법, 정결법을 잊어버린 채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삼손의 삶이 무너지는 것은 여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오늘 머리에 칼을 대지 말라는 나실인 정결법을 결국에 어기게 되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과 잦은 갈등을 반복하던 삼손은 들릴라라는 여인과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블레셋 사람들이 이 들릴라를 돈으로 매수합니다. 그리고 들릴라를 통하여 집요하게 삼손의 힘의 근원이 어디로부터 나오는지 묻습니다.
삼손은 세 번이나 거짓말을 하여 오늘 위기를 모면하고 또 들릴라를 달랩니다. 거짓말을 세 번 했다는 것은 오늘 블레셋 사람들에게 세 번이나 죽을 뻔했던 위기를 넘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일이죠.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께 구별되기로 작정했던 자신의 정체성을 흔들, 전, 정체성이 흔들릴 뻔한 위기가 세 번이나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 위기가 세 번이나 반복되는 과정에서 삼손은 어떤 반성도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목숨이 위협당하고 자신의 삶이 흔들리고 자신의 신앙이 흔들리는데도 삼손은 오늘 그 삶을 고칠 노력을 전혀 보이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 자신의 능력으로 이 정도 위기는 극복할 수 있으리라 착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결국 자신의 힘이 머리카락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오늘 들릴라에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블레셋 사람들이 찾아왔을 때에 더 이상 줄을 끊지 못하고 오늘 블레셋 사람들에게 삼손은 두 눈이 뽑힌 채로 쇠사슬을 차고 다곤 신전, 그들이 믿는 신인 다곤 신전에서 짐승처럼 맷돌을 돌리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머리카락에 삼손의 힘이 깃들어져 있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삼손이 머리카락을 잃어버렸을 때 삼손은 힘을 쓸 수 없었던 것일까요? 오늘 우리 말씀 한 절을 읽어보려고 합니다. 이십 절 말씀, 오늘 본문 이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오늘 여호와께서 이미 그를 떠나셨습니다. 머리카락 몇 가닥이 사라진 것이 문제가 아니라 오늘 그의 삶 전반이 무너졌을 때 더 이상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를 이미 떠나버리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문제의 결과만 보면서 삼손의 삶이 머리카락을 잃은 것으로부터 시작돼서 머리카락을 잃었기 때문에 삼손이 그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다고 생각하지만, 오늘 앞에서부터 이어져온 그 무너져버린 나실인으로서의 삶, 하나님 백성으로서의 삶, 사사로서의 삶이 무너졌기 때문에 하나님이 떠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주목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삼손의 삶이 황폐해진 것은 한순간이라고 생각하지만 여러 기간 동안 여러 모습을 통해 삼손의 삶은 철저히 무너졌던 것이었습니다. 삼손은 계속해서 하나님과의 약속을 저버렸습니다.
여러분, 그러던 중에도 하나님은 삼손과 함께 하셨습니다. 삼손이 그 삶의 시작부터 하나님과 멀어지는 삶을 끊임없이 자신의 삶을 황폐하게 만들었지만 오늘 블레셋 사람들과 전투를 벌일 때마다 여호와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삼손과 함께 했다고 성경은 계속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삼손이 목이 말라 지쳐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물을 여셔서 그에게 목도 축이도록 허락하셨습니다. 오늘 이렇게 계속해서 하나님과 멀었지만 하나님은 은혜 가운데, 자비 가운데 그 삼손의 삶 가운데 함께 하셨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계속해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길을 택했던 삼손의 삶에서조차 이제 하나님이 보이지 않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이러한 삼손의 삶이 우리의 삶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느 한순간 철저히 무너진 나의 신앙생활들, 나의 삶을 목격하고 직면하게 됩니다. 내 신앙도, 내 자녀도, 내 기도 생활도 하나님과 멀어진 것이 어느 한순간이라고 착각하지만 성도 여러분, 그것은 드러난 한 결과에 불과합니다. 우리도 삼손처럼 우리 삶 전반에 걸쳐서 여러 기간 동안 여러 모습을 통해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진 않았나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삶이 무너져감에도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을 단번에 알아차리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삼손에게 그러하셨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그러한 황폐한 삶 가운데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마지막 약속마저 저버렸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어느 곳에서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점은 오늘 이렇게 완전히 무너져버린, 완전히 황폐해져 버린 우리의 신앙과 삶이 과연 우리의 노력을 통해서 회복될 수 있냐는 것입니다. 시대의 영웅인 삼손조차도 오늘 완전히 무너져버린 그의 신앙을, 그의 삶을, 나실인으로서의 사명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철저히 무너진 모습으로 비참하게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더 나아가서 이러한 황폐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은 여전히 함께 하시냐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은혜의 주인이라 부르시는 하나님은 그 무너진 순간 삶 가운데도 함께 하시며 우리가 알지 못하는 중에도 우리의 삶을 회복, 회복시켜 나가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오늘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나실인이 규정을 위반했을 때 오늘 다시 정결해지기 위한 말씀이 민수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민수기 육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 함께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육 장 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누가 갑자기 그 곁에서 죽어서 스스로 구별하는 자의 머리를 더럽히면 그의 몸을 정결하게 하는 날에 머리를 밀 것이니 곧 일곱째 날에 밀 것이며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나 두 마리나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가지고 회막문에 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하나를 속죄제물로 하나를 번제물로 드려서 그의 시체로 말미암아 얻은 죄를 속하고 또 그는 그날에 그의 머리를 성결하게 할 것이며 자기의 몸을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릴 날을 새로 정하고 일 년 된 숫양을 가져다가 속건 제물로 드릴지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때에 그의 몸을 더럽혔은즉 지나간 기간은 무효니라. 아멘. 오늘 나실인이 경건의 삶을 잃어버렸을 때, 부지 중이든 어쨌든 잃어버렸을 때 다시 정결해지는 것은 머리를 밀고 비둘기 두 마리를 제사장에게 건네어 속죄제와 번제물로 드리고 숫양으로 속죄제물을 드릴 때에 비로소 다시 정결해질 수 있다고 민수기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많이 본 이야기 같습니다. 삼손이 바로 이러했습니다. 삼손은 알지 못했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삼손을 이와 비슷한 과정을 통해 다시 한번 정결한 자로 세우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삼손은 자신의 머리가 밀렸으며 오늘 두 눈이 뽑혔고 다곤 신전에서 산 제물로 자신이 드려졌습니다. 삼손의 지금 이 비참한 모습이 마치 나실인이 다시 정결함을 되찾는 과정과 매우 닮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삼손이 알지 못할 때에 삼손을 다시 거룩하고 구별된 사람으로 살아가시도록 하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삼손은 그의 삶을 다시 한번 일으킬 능력조차 없었지만 오늘 그렇게 처참히 무너져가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삼손이 알지 못할 때에 그의 삶을 다시 한번 정결하게 세우시고 회복시켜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축구 골대에 얼굴이 깔렸던 이야기를 종종 이 단에서 말씀드렸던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축구 골대에 얼굴이 깔렸을 때 정말 온 몸이 피로 범벅이 되고 광대뼈도 함몰되고 얼굴은 퉁퉁 부어서 형태조차 알아볼 수가 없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거울 앞에서 저녁에 딱 제 얼굴을 보는데 참 처참했습니다. 근데 그 거울 앞에 섰을 때 엉망이 된 것은 제 얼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그 엉망이 된 모습 사이로 엉망이 된 저의 신앙이 보였고 하나님 앞에 무너진 삶을 보며 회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꼭 목숨이 삼손처럼 저처럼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순간에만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매일 매 순간 말씀 앞에 자신을 비춰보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시면서 자신을 돌아보시길 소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매일 부끄럽지만 자신을 세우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의 삶이 얼마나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져 있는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내 신앙이, 내 삶이 얼마나 스스로를 황폐하게 만들었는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무너진 우리의 황폐한 삶을 되돌아볼 수 있는 것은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더 큰 하나님의 은혜는 오늘 우리는 그런 황폐한 삶을 회복시킬 능력조차 없지만, 그런 우리의 삶을 건사할 능력 하나조차 없지만, 오늘 더 큰 것은 그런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황폐한 삶을 그대로 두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때에 우리의 삶을 회복하고 계십니다. 그 회복의 시간이 두 눈을 뽑힌 것처럼 고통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머리가 다 밀려버린 것처럼 부끄러울 수도 있습니다. 짐승처럼 맷돌이나 굴리는 수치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어려움의 시기를 지나 다시 우리가 하나님의 구별된 자로 쓰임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래, 그렇기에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회복시켜 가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단 한순간 삼손에게 힘을 주셔서 복수할 기회를 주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늘 가장 처절하고 비참하고 수치스러운 그 회복의 시간을 통하여 다시 한번 삼손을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임하, 여러분에게 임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의 무너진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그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키는 그 하나님을 통하여 이번 한 주간도 우리 평생을 또 힘을 얻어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를 삼손과 같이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으로 불러주시고 거룩한 삶 살아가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은혜 가운데 허락하셨지만 저희는 스스로 하나님과 멀어지기를 선택했습니다. 삶의 모든 부분에서 하나님을 거역했고 우리 스스로 우리의 삶을 황폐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알지 못할 때에 하나님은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삶을 회복시켜 가심을 말씀을 통해 오늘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황폐해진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이 황폐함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 회복의 과정이 참으로 고통스러울지라도 하나님께서 온전히 회복시키심을 믿으며 나아가는 저희 되게 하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